북한에서 소는 군수물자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전시에 북한에서 이제 뭐 차들이 포탄을 뭐 실어 나른다 이러면은 소에다가 쌀부터 시작을 해서 포탄까지 나를 수 있게끔 했어요. 그래서 북한에서 만약에 소를 잡아먹는다. Oh my god. 이거는 뭐 무슨 두말할 것 없이 그냥 빵야 빵야거든요. 북한에서 만약에 소를 잡아먹었다. 시범에 걸렸으면 무조건 사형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다른데 소를 하나 잡았다고 해서 총살을 해. 소고기를 판매를 했다고 해서 무기징역. 그 소고기를 사 먹었다고 해서 교화 5년에서 10년. Oh my god! 이게 나라예요, 여러분. 얼마나 불쌍합니까? 근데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그때 당시에 이제 정육점에 지나갔는데 한우를 판대요. 근데 한우는 누구 이름인 줄 알았어요. 한우라는 게. 왜 한우라는, 북한은 다 소고기라고 하지 한우라고 안 하거든요. 정육점에 가서 이제 그 돼지고기를 사면서 한우라는 고기 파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판대요. 그래서 그럼 어떤 고기 보고 한우라고 해요? 라고 물어를 봤더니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그 한우가 소고기래요. 한국에서 이렇게 자란 소를 그 한국 한자에다가 소 우자를 써서 한우라고 한대요. 북한은 소고기가 소가 일하다가 쓰러져서 죽거든요. 북한에서 먹지 못하는 소가 힘들게 일하다가 늙어서 죽어요. 그러면 그 소는 이제 가죽에다가 근육만 남아가지고 기름층이 하나도 없어. 그냥 오로지 단단한 근육살이에요. 그래가지고 북한 소는 거짓말이 아닌데 한 3시간에서 한 5시간 정도를 그냥 계속 삶아야 돼요. 그래서 삶다 보면은 이제 검은 물이 나오는데 그 물을 한번 버리고 또 삶아야 돼. 그래서 두 번째 물까지는 이렇게 버리고 세 번째 물에 이렇게 탁 넣어가지고 소를 삶는데 기름이 없어요. 거기에 이제 무를 썰어 넣고 그리고 이제 누린내가 나니까 거기에 이제 뭐 된장 같은 것도 넣고 다양한 걸 넣어가지고 누린내 잡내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에서 어떤 분이 한우를 사준대요. 그래서 아, 저는 한우는 진짜 안 먹는데 그 냄새 나는 거 어떻게 먹지라고 생각을 하고 한우를 먹었는데 거짓말 안 돼. 너무 입에 살살 녹는 거 있죠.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마늘을 넣어가지고 쌈 싸 먹었는데 와우, 진짜 이게 무슨 맛일까? 생전에 못 먹어봤던 맛이네. 한우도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깜짝 놀랐잖아요. 한우는 워낙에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한우를 안 좋아한다고 해요. 가끔씩은 이제 어떤 사람들이 소꼬리를 자르다가 이제 먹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laughs> 북한에서 이제 소꼬리를 자르면 소가 꼬리로 힘쓴대요. <laughs> 그래서 소가 꼬리 없으면 일을 못 한대요. 그 소꼬리를 잘랐잖아. 이 소꼬리를 잘랐다가 만약에 들켰다 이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철커덩 이겁니다. 만약에 먹는다 이러면 수입산 소고기를 먹는데 이 수입산 소고기도 이제 그 각 기관기업소에 가끔씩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뭐 그 북한 주민들이 다 먹는 게 아니라 당간부들, 조금 좀 그 권력이 있고 머니가 있는 사람들만 먹기 때문에 그 북한에서의 소고기는 서민들한테는 그냥 끼울래야 끼울 수 없는 정말 미지의 그림이 떡이 같은 그런 고기예요. 어떤 분들 평양에 가면은 소고기 스테이크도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평양에서 나오는 소고기는 외국에서 들어오는 수입산 소고기예요. 그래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북한 내에서 이렇게 키우고 하는 소고기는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오늘 월급날이야. 월급날인데 갑자기 TV 보다가 백종원 선생님이 그 고깃집에 가서 어이, 이 소고기 이렇게 구우면 안 되는데요? 이렇게 구우면 이거 사람들 못 먹어요. 그 백종원 선생님 그 나오는 프로그램을 같이 보면서 이제 한우를 그냥 파티를 하는 거지. 얼마나 좋아요. 저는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여러분. 내가 번 것만큼 쓸 수 있는 이 나라. 이거 아니겠어요? 여기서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한우, 그리고 내가 어디 가서 일하던 시간에 100만 원 이상 되는 월급 받는 거에 대해서 너무 좋아요. 돈 있으면 어디서나 좋아. 돈 있으면 어디서나 좋은데 여러분, 북한은 돈 있어도 어디서나 안 좋아요. 돈 있으면 다 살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점이 바로 북한에 있다라는 거죠. 북한에서 돈 있으면 뺏기겠지. 아이, 뺏기지는 않지. 뺏기지는 않아요. 왜냐면 돈을 몰래 써야죠. 근데 이 돈 쓰는 것도 알게 쓰면 안 돼요. 모르게 써야 돼요. 북한은 무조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몰라야 되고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몰라야 됩니다. 이게 바로 북한판 그 돈주들의 전술이에요. 만약에 내가 좀 돈 있다. 이것도 팀원 모자를 쓰고 이거 팀원 모자 탁 썼어. 팀원 모자 딱 쓰면서 또 이거 남조선 요거 좀 뭐야 요거 삼성 휴대폰 노트 10 플러스 이거 딱 들면서 여보세요? 어머, 한국 드라마 언제 봐? 야, 지금 한국 드라마 아직 안 들어왔다. 빨리 좀 보자. 이렇게 하다 이제 딱 걸리잖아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보위부에 들어가서 그냥 피죽에 똥탕되게 그냥 갈비뼈 순서 탁 바뀌면서 게임 끝이야. 그리고 내가 돈이 또 돈 조금 있어요. 그러면 또 이게 여기 있는 그 돈을 이제 한 보따리 또 그때 엄청나게 벌어놨던 돈을 다 갖다 또 바쳐야 돼요, 나라에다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벌었던 돈이 0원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 거지 되는 거야. 북한은 돈만 있으면 다 된다? 절대로 다 될 수가 없어요. 돈만 많으면 북한에서 차도 끌고 다닐 수 있나요? 북한에 기름이 없는데 돈만 있어서 차만 있어서 뭐예요? 기름이 없는데? 어떤 분이 하는 이야기가 나는 그 북한 가보기 위해서 한국 국적 버리고 외국 국적을 받아가지고 북한에 가겠어요. 이런 어리석은 망토 같은 생각은 버리세요. 공산국가의 특징이 뭔 줄 아세요? 와, 선전선동 기 딱 막히게 합니다. 북한은 노동당 하나에 조직부, 선전부, 뭐 다양한 그 부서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선전부라는 거는 북한 주민들을 그 김씨 체제에 하나로 묶기 위한 하나의 선전 수단이거든요. 북한은 만약에 이제 내가 돈을 많이 벌었다. 돈을 많이 벌었는데 국가에다 바치지 않고 이 돈을 내가 은닉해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썼다. 이런 그 내용을 자기 그 측근이 알아가지고 이제 보위부다 신고를 합니다. 그럼 이 보위부에서 그 이렇게 그 카텍 수색이라는 그 영장이 나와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잠을 자고 있는데 바로 때 들어가서 그 집을 카텍 수색을 해요. 그래서 그 집에서 나오는 털어서 나오는 먼지에다가 이따만한 죄를 불거가지고 그냥 이 사람을 그냥 한 방에 골로 보냅니다. 이게 바로 북한 시스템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만약에 나중에 이제 통일이 된다 이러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북한의 미지의 세계, 저는 탐험 가는 걸 정말 추천을 해요. 근데 그전에는 저는 가는 걸 추천은 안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기에 북한이 정말 과연 어떤 나라일까 매우 궁금하잖아요. 근데 북한은 아직까지도 이제 뭐 물론 변화는 있겠지만은 이렇게 막 발전된 그런 나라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나중에 통일이 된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갔을 때 옛날 그런 향수는 맡을 수가 있어요. 근데 가끔씩은 그런 생각 나요. 아, 북한에 있을 때 나 이런 이런 거 먹었는데 지금 과연 그거 먹으면 어떤 맛일까? 과연 맛있을까? 이런 생각. 그때는 없어서 그렇게 맛있었나? 근데 지금은 여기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그런 맛이 안 나네? 이런 추억 같은 것들이 가끔씩은 새록새록 새록새록 생각납니다. 요즘 나 이거 티모 모자에 꽂혔어, 여러분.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laughs> 이거 진짜 귀엽다.
Code. Code.
나 이거 올 겨울에는 나 이거 쓰고서 다녀야 되겠다.
2, 3, Scouts Code. Code.
이거.
2, 3, 4, sir.
티모 리액션도 있으신가? <laughs>
2, 3, 4, duty.
오늘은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북한 노래 한 곡 땡기겠습니다. 북한의 애니메이션 노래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볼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이거 북한에서 되게 핫한 노래입니다. 우리는 꼬마정찰병. 찬이슬 내리는 깊은 이 밤에 정다운 동산 위하여 원수의 소굴을 찾아서 가는 우리는 꼬마정찰병. 압록강 강 가로막아도 슬기와 용맹 떨치며 기어코 탈북을 계속하리라. 기어이 탈북하리라. 빠바바바방. 기쁨도 시련도 함께 나누며 간악한 국경경비대 승리로 탈북을 계속하리라. 우리는 꼬마정찰병. 오늘은 북한에서 소고기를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